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호산나, 호산나, 주님 나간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할렐루야, 김중교 목사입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은혜짜장 선교단의 모든 사역이 중단이 됐습니다. 아찔했습니다. 캄캄했습니다. 사실 두려웠습니다. 먹는 문제는 걱정이 안 되는데 매일 움직이던 사람이 하루하루 쉬는 그 자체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동역자님들의 사랑과 기도로 모든 사역 일정들이 가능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생명이 위협받고 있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생계가 위협받고 있는 그 와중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역을 준비해 주셨고 또 다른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함께 기도로, 사랑과 기도로, 후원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동역자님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모든 사역 일정들이 가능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이 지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짜장 선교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